알록달록 고운 색깔에 실용성까지 자랑하는 다양한 공예품. 그런데 이게 다 산업 폐기물의 일종인 양말목을 활용해 만든 거라는데, 버려질 뻔한 양말목을 활용해 만드는 업사이클 공예의 세계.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는 양말목 공예, 함께 배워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작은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구태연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양말목을 이용해서 차받침과 냄비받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 리사이클은 양말을 만드는 생산 과정에서 부산물로 버려지는 산업 폐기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이, 삼 년 전부터 어, 공예로 새롭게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실처럼 사용을 해서 생활에 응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듦으로써 환경도 지키고 어, 새로운 공예의 가치를 탄생시키는 생활용 업사이클 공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차받침에 사용될 재료로는요, 양말목 직조기라는 직조기 틀이 있습니다. 직조기 틀과 양말목이 스무 개가 필요한데요. 일단 직조기랑 양말목은 요즘에 대중적으로 인기몰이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으신데요. 어, 양말목 가격이 어, 시중에서 판매되는 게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저렴하다면 정말 공장에서 바로 수거된 양말목일 수 있으니까 그런 그 세탁 과정을 참고를 하셔서 가격을 합리적이게 따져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조기를 이용해서 아주 쉽게 이쁜 차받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조기는 쉽게 생각하시면 예전에 베틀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씨실과 날실이 서로 교차하면서 패턴이 어, 교차가 되면서 이제 만드는 방법인데요. 우선 저희가 처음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한 줄씩 가로로 해서 열 줄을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집에서도 아이들과 어른들, 연령층을 가리지 않고 누구나 함께 즐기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요즘 코로나로 외출을 하지 못하는 지금 시즌에는 집에서 문화생활을 즐기시기에는 양말목이 가장 적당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환경이 많이 대두되는데요. 아이들에게 환경에 관한 어, 주제로 이야기도 많이 나눌 수 있는 공예 아이템이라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일단 한 가지 색상으로만 열 줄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쉽죠? 이제는 격자로 짜기 위해서는 방향을 바꿔서 여기서부터는 조금 난이도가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한 줄씩 위, 아래, 위, 아래 교차를 하면서 엮어 주셔야 되시는데요.
보이시나요? 씨실과 날실이 엮이듯 앞서 걸어둔 양말목 위아래를 넘나들며 교차해서 걸어줍니다.
다음 줄은 첫 번째 줄이 위에서 먼저 스타트를 하셨으면 두 번째는 아래로 내려가실 거예요. 아래, 위 이렇게 엮어 주셔야 교차가 됩니다. 섬유를 짜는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게 평직짜기라고 하죠.
이렇게 위아래 그리고 아래 위를 교차해가며 모두 열 줄을 엮어주면 되는데요. 차근차근 천천히 따라하다 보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어, 가로 세로 씨실 날실 열 줄을 다 엮었습니다. 엮으면 실들이 교차하면서 이게 평직뜨기인데요. 완성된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하시면 거의 다 하셨다 보시면 되십니다. 네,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해보실 텐데요. 음, 여기서는 손보다는 어, 음, 코바늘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그냥 코바늘로 마무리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코를 한 코를 빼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빼시고 두 번째 코도 빼겠습니다. 시작하실 때는 어디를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꼭 첫 번째 고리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코와 이 번 코가 있는데요. 이 번 코를 일 번 코로 넣어서 빼겠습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이게 다시 코가 하나 남아서 이걸 일 번 코라고 제가 부르겠습니다. 자, 이 번 코를 하나 뺄게요. 고리에서. 자, 일 번과 이 번이 또 있습니다. 그럼 이 번 코를 일 번 코에 걸어 가지고 또 빼줄게요.
코바늘 뜨개질 하듯 한 코 한 코 걸어서 빼주는 것이 포인트. 한 코라도 빠지면 실이 풀릴 수 있으니 마무리 역시 차근차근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코입니다. 마지막 코를 빼면서 직쪽에서 분리시킬게요. 자, 이렇게 분리시키고 마지막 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해주시고 모양을 좀 잡도록 할게요.
요 고리는 그 차받침을 주방에 걸어 두실 때 고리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요렇게 지금 고정이 안 된 상태에서 쓰시다 보시면 풀릴 수가 있잖아요. 요럴 때는 이 부분에 글루건으로 한번 접착을 해주시면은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되시고, 그리고 양말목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시다가 그 오염이 되시더라도 얼마든지 세탁을 하셔서 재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이고 경제적입니다. 막 사용하셔도 되십니다. 자, 다음 아이템은 냄비 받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냄비 받침을 만들기 전에 간단한 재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냄비 받침에 필요한 양말목이 있습니다. 어, 저는 컬러를 조금 섞어서 만들어 볼 건데요. 한 가지 색상으로 하셔도 무관하시고 컬러를 섞으셔도 무관하십니다. 하지만 양말목의 특징은 컬러를 섞으면서 좀 더, 어, 자연스러운 자연미와 아름다움이 더 돋보이면서 독창적인 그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창작적으로 아주 다양하게 섞어서 사용하셔도 무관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포인트를 줄 리본이 필요하고요. 리본을 자를 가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거는 저희는 이, 이 양말목을 그냥 한 코라고 생각을 할게요. 처음 시작하는 코는 이 양말목 하나 링을 두 번 접습니다. 한 번 접었죠? 두 번. 반 접고 그에 또 반을 접으시면 이런 고리가 만들어집니다. 이 코가 중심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심코에 처음 색상은 제가 주황색으로 해볼게요. 주황색, 네, 오렌지 색깔. 저희는 여기 여덟 코를 할 거예요. 이 링 하나가 한 코라고 생각할게요. 자, 여기 중심코에 이 링 한 코를 넣습니다. 넣고 반으로 접을게요. 그러시고 요 왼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여기를 살짝 눌러줄게요. 두 번째 코를 중심코에 넣을게요. 자, 얘도 반 접겠습니다. 그러면 코가 두 개가 생겼죠. 이렇게 토끼귀처럼. 저는 이 코를 일 번 코, 이 코를 이 번 코라고 호칭을 할게요. 자, 일 번 코에 나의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쏙 넣겠습니다. 이렇게. 제 손이 지금 코바늘이라 생각하면 돼요. 자, 이 번 코를 잡겠습니다. 링 두 개를 잡고 일 번 코로 관통해서 뺄게요. 이렇게. 저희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삼 번 코를 걸어서 반으로 접어서 응? 코를 잡고 빼내고 요렇게 해서 이 코에 여덟 개를 다 넣을 거예요.
손가락이 뜨개질 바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고 걸고 엮고 걸고 엮고를 반복하는데요. 중심코에 모두 여덟 개의 양말목을 걸어 차근차근 엮어줍니다.
여기까지가 냄비 받침의 첫 단이고, 이거를 양말 목공에서는 기본 코뜨기라고 하거든요. 다음은 냄비 받침이 되려면은 사이즈가 커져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단에는 코를 늘려줘야 됩니다. 코 확장을 합니다. 코 확장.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을 떴고 두 번째 단에는 한 코씩 늘려야 되기 때문에 한 코에 두 코를 넣을 거예요. 자, 하나, 둘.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여기에 코를 넣어서 앞에 시작한 거 똑같이 뜨는 방법 똑같거든요. 이렇게 하나, 단, 한 코에 두 코를 떠야 되겠죠. 두 번째 단은 코를 늘려주셔야 되시니까. 자, 이렇게 뜨시고 여기 다음 코도 두 개. 여기가 하나, 둘, 한 코에 두 코를 뜬 거죠. 그러면 그 다음 코는 여기가 됩니다. 여기.
뜨개질을 좀 해본 분들이라면 금방 이해하시겠죠? 한 코에 두 개의 양말목을 걸어 면이 확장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 단. 한 코 확장을 한 두 번째 단까지 뜬 상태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단, 세 번째 단 시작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내가 코가 어디가 한 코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세로, 이렇게 세어 보시면 V자 표시가 되어져 있죠. 이게 한 코예요. V가 여기가 한 코. 이렇게 돌려보시면 구멍이 보이죠. 이렇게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 이 구멍이 한 코예요. 자, 이렇게 넣어서 반으로 접고 코 걸어서 빼주시고, 또 다음 코, 여기 구멍이 보이죠? 한 코 걸어서 빼주시고.
지금은 왜 한 코씩 하는 거죠?
아, 네. 그 코 확장을 계속 해버리게 되면 이게 평직이 되지 않고 우글거리게 됩니다. 그러면 냄비 받침으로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코 확장은 코 확장이 필요할 때마다 코 확장을 하시는 거고, 계속 단마다 코를 확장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한 코씩 걸어주다가 끝부분이 동그랗게 말리면 다시 두 코를 확장하는 방식으로 어느 정도 손에 익으면 그 모양이 보인다는데요. 오늘은 냄비 받침 크기가 목표인 만큼 자신이 원하는 크기에 맞게 엮어줍니다.
네, 이제 마무리가 거의 다 된 것 같고요. 요 정도면은 가정에서 웬만한 냄비나 후라이팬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크기 정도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마무리도 정말 쉬워요. 자, 일 번 코, 일 번 코, 이 번 코, 이 번 코가 일 번 코를 이렇게 쭉쭉 당겨주세요. 마무리를 할 거라서. 그래서 요거는 아래에서 이렇게 쏙 숨겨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뒤에서 앞으로 다음 코에서 한번 이런 식으로 숨겨주시면 되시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마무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글루건을 조금 사용하셔서 여기를 접합을 해주셔도 되시고요. 자, 저는 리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고리를 잡고 원하는 모양으로 리본을 묶어주면 튼튼하게 고정도 되고 예쁨 지수도 up! 양말목 냄비받침 완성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양말목 업사이클링 공예가 어떠셨습니까? 요즘 집에 계시는 시간이 많으실 텐데요. 양말목을 이용한 실용적인 생활공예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